이공항에 이어 이번엔 주택 공시가격 결정 권한을 놓고 국토부와 제주도가 또 얽히게 됐습니다. 국토부가 결정하는 주택 공시가격에 오류가 적지 않다며 제주도가 지자체로 권한을 넘겨달라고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국토부는 아무 오류가 없고 권한을 넘겨줄 생각도 없다는 입장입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제주엔 주택 공시가격을 정하는 데 기준이 되는 표준주택이 사천사백여 개가 지정돼 있습니다. 표준주택의 공시가격을 토대로 주변 주택들의 공시가격이 매겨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건물과 토지 가치를 합산한 주택 공시가격이 건물이 없는 상태의 공시지가보다 더 낮게 책정된 곳들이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이른바 공시가격 역전 현상으로 주택가격의 기준이 돼야 할 표준주택도 사백 곳 넘게 포함됐습니다. 국토부가 맡고 있는 표준주택 가격 공시에 오류가 생기면서 지방자치단체에서 산정하는 개별주택 공시가격에도 오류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주자치도는 매년 표준주택을 선정하는 한국부동산원에 삼억 원이 넘는 검증 수수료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표준주택 선정에 오류가 있어도 알 길이 없고 권한 없이 책임만 떠안는 상황입니다.
어, 국토부에서 이제 비준표가 정해져 내려오면 그걸 갖고 저희들이 개별주택을 산정해야 되기 때문에 어, 지자체에서 갖고 있는 권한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잘못된 그 개별주택이 산정되더라도 저희들이 어, 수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이 때문에 제주자치도는 지난해 정부에 부동산 가격 공시 권한을 이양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제대로 논의조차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 세미나도 하고 대정부 건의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이제 권한을 이양해 주지는 않고 근데 이제 깜깜이 산정하면서 그 계속 못 주겠다고만 하니까 예, 큰일이죠.
국토부는 논란이 된 표준주택 선정 오류와 관련해 큰 문제가 없다는 반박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미 제주시와 서귀포시 협의를 거쳤고 권한 이양은 현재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제주 공시가격 검증센터는 국토부 해명에 대해 재반박 자료를 내놓겠다고 밝혀 주택가격 공시 권한 이양을 놓고도 국토부와 맞서는 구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